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불황 모르던 슈퍼올 ASML 눈물, TSMC EUV 장비 주문 40% 삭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혹한기가 ASML까지 덮치고 있는 형국입니다. 반도체의 경기 둔화, 미국의 중국 제재에 엎친 게 덮친 격으로 TSMC의 설비 투자 삭감 루머까지 흘러나오며 반도체 장비 업체가 매출 급감 위기에 처했다라는 것이죠. 지금 TSMC의 어려움은 반도체의 어려움이 지금 가장 큰 문제인데, 이것은 더 근본적인 사건을 보다 보면 지금 중국의 코로나19 대응, 여기에 미국의 중국의 강력한 견제, 이게 다 겹쳐 있다는 사실이죠. TSMC의 경우 ASML의 EUV 노광장비 주문을 40% 줄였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불황 모르던 슈퍼올 ASML 눈물, TSMC EUV 장비 주문 40% 삭감입니다. 자, 여기서 볼 때 EUV 장비라는 것은 ASML밖에 만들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40% 삭감이 됐다라는 것은 ASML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야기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일 대만 IT 매체인 디타임즈는 대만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세계 10대 반도체 장비 업체 중 다수 업체가 2024년 사업 전망을 보수적으로 전환하면서 인력, 마케팅 등 비용 절감에 나섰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슈퍼 울로 불리는 네덜란드 반도체 장비 업체인 ASML은 최근 중국 판매 제한, 메모리 파운드리 고객의 지출 삭감, 주문 축소 등으로 인해 내년 실적 하락 압박이 커졌다라고 전하고 있죠. ASML은 중국 시장 매출 비중이 14%에 달하기 때문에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의 영향이 상당히 클 전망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장기적으로 생각할 때 중국에서 이런 매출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다른 나라에서 매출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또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반도체 경기 둔화로 TSMC, 삼성, 인텔 등이 앞다퉈 구매하던 EUV 노광장비의 인기도 예전만 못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신문은 최대 고객사인 TSMC가 이미 주문한 EUV 장비 수량 중 40%를 삭감하거나 납품 기한을 연기하기로 결정했다라는 루머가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TSMC는 시장 루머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지만 이 소식이 디지타임즈에서 나왔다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국제 반도체 장비 재료협회 세미에 따르면 2022년 전세계 반도체 제조장비 매출은 전년 대비 5% 증가한 1,076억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만 세계 최대 반도체 장비 시장인 중국 시장 매출은 미국의 제재 여파로 5% 줄였으며 한국 시장 매출도 14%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작년과 같은 경우는 한국의 투자가 좀 줄었어요. 줄고 지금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미국에 투자한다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돈을 모아놨던 시기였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반도체 과학법 Chips and Science Act를 통과시키며 막대한 보조금을 약속한 미국 시장의 반도체 장비 구매는 38%나 급증했습니다. 자, 지금 2022년 세계 반도체 장비 구매 금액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중국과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마이너스 5%, 대만 플러스 8%, 한국이 마이너스 14%, 북미가 38% 증가가 나와 있고요. 일본은 7% 증가, 유럽은 93% 증가, 기타 34% 증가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TSMC의 경우 장비 공급 업체들에게 향후 1년간은 미국, 일본 공장 건설에 주력하고 대만 지역의 공장 건설을 늦추겠다라고 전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또한 미국, 일본, 네덜란드의 대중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면 올해 하반기 전세계 반도체 장비 매출은 예상에 못 미칠 것으로 보이고 있으며 TSMC 등 고객사의 주문 삭감도 2024년부터 점차 영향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시장조사업체인 시노리서치에 따르면 2022년 전세계 10대 반도체 장비 업체 매출액은 전년 대비 6.1% 증가한 1,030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Applied Material이 1위를 차지했으며 2위에서 5위는 ASML, 램 리서치, 도쿄 일렉트론, KLA 순이었습니다. 일본과 네덜란드 정부가 미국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기로 결정했고, 일본의 경우 올해 하반기부터 첨단 반도체 공정 관련 장비 23종에 대한 수출 통제를 시행한다고 밝힌 상황이죠. 한편 대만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미국, 일본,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수출 통제가 명확하게 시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대 중국 업체가 반도체 장비를 앞뒤 가리지 않고 확보전을 벌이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고, 특히 일본에서는 중고 장비의 구매가 아주 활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장기적으로 볼 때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당장은 중국에서 물건을 사지 않으니 지금 반도체의 업계에 그 영향이 클 것이다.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중국의 전자산업들이 다 지금 탈중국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중국 내에서 반도체 생산 자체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라는 측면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장비 자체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죠. 지금 열을 내서 반도체 장비를 구한다 할지라도 몇 개월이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장비를 구하는 것은 거의 대부분 중고 반도체 장비를 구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대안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지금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말레이시아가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 지금 독일이 그 차량용 반도체 지금 공장을 TSMC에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인텔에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의 지금 반도체 공장을 계속 지으려고 지금 계속적으로 노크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런데 중국과 같은 경우는 한국 업체들이 만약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이번에 칩스법에 의해서 보조금을 신청한 회사가 200곳에 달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그렇게 많은 지원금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나왔고, 이렇게 되면 굳이 받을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삼성전자가 반도체 지원법에 의한 지원금을 받든 받지 않든 장기적으로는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은 미국에 따라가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10대 반도체 장비 업체가 대부분이 미국에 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생각은 이겁니다. 만약 중국에서 반도체 장비가 팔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다른 곳에서 반도체 공장이 생긴다. 지금 마이크론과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하고 일본하고 대만의 반도체 공장이 있는데, 이렇듯 다른 곳에 반도체 공장이 지어지고, 특히 차량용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말레이시아 반도체 공장이 지금 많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다른 곳에 반도체 공장이 지어지면 거기에 나중에 수출을 하면 된다라는 게 지금 미국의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계속적으로 푸시를 할 거예요. 너희들 못 커. 너희들은 소비 국가로만 남아야 돼. 소비 국가로만 남아야 되고, 이제 생산 국가로서의 1위는 이제 너희가 아니야 라고 말을 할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들이 손을 들 때까지 밀어붙일 것이고, 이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 한번 같이 지켜보고, 지금 이 영향 때문에 반도체가 많이 안 팔렸어요. 중국의 전자산업 자체가 망가져가고 있거든요. 물론 코로나19의 대응 이러한 것들과 합쳐서 지금 작년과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대응, 여기에 탈중국 이러한 것들 때문에 중국 전자산업이 지금 망가져가고 있는데, 이러한 영향들 때문에 작년에 그 반도체가 불황을 겪었다. 이 영향이 올해까지 오고 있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은 어떤 눈으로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조금 올려주시고 제가 그것도 한번 보고 또 미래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